When you first said it was over, yeah, it all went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동국제약 센시아의 모델 수영.
이번에 새로 모델이 된 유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 오랜만에 둘이 같이 모델이 된 것 같아요. 오늘 촬영장에 오면서 저 너무너무 설레는 기분으로 왔습니다.
네. 우리가 다 같이 춤추고 또 무대에서 퍼포먼스 하다 보면은 정말 다리 아프잖아요.
맞아요.
저는 그게 원래부터 제 체질인 줄 알았거든요. 나 원래 저녁엔 좀 부어.
맞아요. 저한테 버릇처럼 했던 말이잖아요.
네. <laughs> 그니까요.
<laughs> 그래서 제가 다리 건강에 원래 그런 건 없다고 가르쳐주는 내용입니다.
네, 여러분.
원래 그런 건 없어.
리얼입니다. 리얼 찐.
센시아. 센스가 다르네.
센시아, 다리를 편안하게.
그래서 센시아. 앞으로도 저희 소녀시대의 수영이 유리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센시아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가볍고 편안한 다리.
센시아.